오늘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중개사고 내용들이랑 대처 방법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먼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예전에 협회 신문에서 295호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많이 일어나는 중개사고 Best 9까지 있는데 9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9위, 중개사무소 관리 미비로 인한 사고. 이 9위 내용은 우리 자격증 양도랑 등록증 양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등록증 양도, 사무실 대여하는 거에 대한 이제 불법적인 이 책임 문제예요. 이런 법률 내용은 국가법령정보센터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제가 깔아놓은 게 여기 이 어플도 있어요. 여기 내용에 공인중개사법, 여기 아래에 본문 검색이 있어요. 여기서 뭐 대여만 쳐도 자격증 대여, 등록증 대여에 대한 법률을 보실 수 있는데 제19조 중개사무소 등록증 대여 등의 금지 있고요. 이 19조 내용이 제38조 등록 취소에 대한 저것이 되고, 등록 취소에 대한 요건이 되고, 또 하나는 제49조의 1대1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해당이 돼요. 또 이번에는 8위 상가 임대차 중개로 인한 사고. 이 상가에 설치 가능한 업종인지 해당 과에다가 문의를 한 후 중개를 하라. 오픈 안 되는 곳에 계약을 무작정 넣을 수는 없으니까 중개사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중개사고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7위 주민등록증, 신분증 위조로 인한 사고. 통화로는 1382에 전화해서 신분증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는 방법 중에는 주민등록증은 정부24에서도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운전면허증 같은 거는 안전운전 통합민원이나 경찰청 교통민원 24에서 운전면허증 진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계약할 때는 이 매도인한테 등기 권리증이 있는지 확인을 하면 이게 대법원 판례에서 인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정도까지 등기 권리증까지 확인했으면 신분 확인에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실주인이 사망하시고 상속된 물건일 경우에는 이 상속인에 대한 권한 여부를 꼭 확인하고 그걸 또 설명을 해야 됩니다. 자, 6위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의 관리 미비로 인한 사고. 직원 때문에 일어나는 사고죠. 막 이제 신축 건물 지을 때 아직 등기가 안 나왔다든지, 아니면 계약을 할지 안 할지 모른다고 일단 부동산에다가 잠깐 입금을 하면 그럼 우리가 예치를 해놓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부동산에다가 입금을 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원칙적으로 중개보조원은 중개활동을 하면 안 돼요. 이건 제가 중개보조원을 막 비하하거나 무시하거나가 아니라 이건 진짜 법률상 중개 일할 때의 보조나 이런 사무적인 업무 혹은 이제 현장 답사 정도까지는 할 수가 있는데, 이 자격증이 없는 중개보조원이 손님이랑 건물주랑 사이에서 금액을 조정을 했었나 봐요. 이렇게 금액 조정을 한 것도 중개행위에 들어간다 해가지고 이게 걸린 사례가 있대요. 그래서 이런 직원에 의해서 사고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예 중개보조원은 고용 안 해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5위! 거래대금의 타 계좌 입금으로 인한 사고. 이 보증금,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 비용들은 집을 팔려는 매도인이나 아니면 집을 임대해주려는 임대인들 계좌에 들어가야 돼요. 가끔 이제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 우리 딸 계좌인데, 우리 아들 계좌인데, 혹은 막 우리 남편 계좌인데 이렇게 자식이나 배우자 명의의 계좌로 입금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진짜 딸이든 뭐 배우자든 간에 이 집주인, 이 건물주한테 입금을 해야 돼요. 아까처럼 막 대신 입금을 해주겠다 혹은 나만 이 사람 물건 가지고 있다 뭐 전속 확인이 되지도 않았는데 보증금을 입금해가지고 이걸 편취하는, 그럼 이제 난리가 나는 거지. 나중 가서 나는 돈 다 냈으니까 이제 이사해야지, 이사 준비 다 해가지고 기존에 살던 집 다 빼가지고 이제 이사하려고 집에 갔어. 근데 집 비번이 바뀌어 있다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살고 있어. 그럼 집주인한테 아니 내가 여기 집 계약했는데 왜 집에 다른 사람이 있냐 하면 나는 돈 받은 적이 없는데 누구한테 입금했어? 이러면 그때 부동산 뭐 이분한테 입금했는데 왜 부동산한테 입금해? 내가 주인인데? 그리고 또 아니 따님분 남편분 계좌에 입금했잖아요. 그건 내 명의가 아니잖아. 난 보증금 돌려줄 거 없어. 이러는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제가 곧 이제 전세 사기에 관련된 영상도 찾아올 예정입니다.
지주.
그리고 4위, 계약 내용 외 책임 특약으로 인한 사고. 중개활동을 하다 보면 사람이 평정심을 못 참고 막 여기에 뭐 대출이 들어가 있긴 한데 절대 막 넘어갈 일 없고 내가 보장해, 계약서에 써줄게, 보증한다고 이러는 사고도 되게 빈번합니다. 3위, 대리권 미확인으로 인한 사고. 이제 주인이 바빠가지고 혹은 이제 타지에 있어서 이 사람의 대리인으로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건물 관리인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대리인이 나 대리인이야, 나랑 계약하면 돼 라고 했을 때 이 말만 믿으면 안 되고 이 대리 위임장이 있는지, 그리고 인감 증명서 있는지, 그리고 이 대리인의 신분증까지도 꼭꼭꼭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꼭 이 손님이랑 같이 이 집주인한테 전화해가지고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집주인의 이름, 뭐 인적사항, 주소랑 주민번호도 여쭤보고 이 대리인이랑 계약하면 되는 건지 확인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모든 확인을 해줬다를 확인 설명서에다가 한 줄 기재를 해주는 거죠. 실소유자 누구누구랑 이러이러한 부분을 통화해서 확인을 하였다라고 기재하는 것까지가 안전한 중개 계약이 되는 거예요. 2위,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미작성 및 설명 누락으로 인한 사고. 이게 부동산 계약할 때 계약서도 있고 확인 설명서도 있어요. 중개사가 이 부분을 확인을 했고 다 설명을 했다는 증거인 서류가 있어요. 다가구 주택 중개 시에 타 임차인들에 대한 가구수와 보증금이 얼마인지를 기재할 것. 근데 여기에서 특히 세금, 이 세금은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할 때 취득 시 부과되는 세금만 설명할 의무가 있어요. 굳이 막 재산세, 종부세, 양도소득세까지 설명할 의무는 없어요. 뭐 물론 이게 막 가끔 세금 어떻게 나올지 좀 알아봐 달라 이러면은 우린 그런 의무 없어요 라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계산 공식이 있어요 라든지 계산할 수 있는 링크를 전달해주는 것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함부로 세금 계산을 해줬다가 진짜 몇 천, 몇 억을 책임질 수 있는 상황이 생겨요. 분명히 부동산 계약할 때 나한테 세금 이만큼 나온다 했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야? 라고 이런 불상사가 생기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세금은 세무사한테. 괜찮은 세무사님을 소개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확인설명서 설명할 때 소유자가 공동명의면 이 명의자들을 전부 다 확인도 하고 이제 설명도 드려야겠죠. 지금 총 몇 분이 같이 공동으로 소유를 하고 계신데 지분이 어떻게 되고 이분은 이제 어머님과 아들 두 분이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중개사고 1위. 계약할 때, 중도금 보낼 때, 잔금 보낼 때 등기부 등본 미확인으로 인한 사고. 이게 우리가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소유자도 확인하고 융자도 확인하고 해야 되니까 등기부 등본을 꼭 떼주죠. 오늘 날짜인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등기 이렇게 떼드렸어요. 같이 계약서랑 교부를 해요. 근데 보통은 계약을 한 날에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계약금만 먼저 입금하고 나머지 잔금은 다음 주에 아니면 한 달 뒤에 혹은 두 달 뒤에 입금할게요. 그때 우리 이사 처리까지 다 해서 입주하는 날에 잔금을 지급할게요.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꼭 이 계약할 때 확인했다고 끝이 아니라 중도금이랑 잔금 넣을 때 등기 변동이 없었는지, 뭐 그 사이에 다른 사람한테 팔았는지, 아니면 그 사이에 갑자기 대출 땡겼다든지 막 가압류 가처분 막 이런 등기가 갑자기 생겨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등기를 떼봤는데 응? 전에 뗐을 때는 없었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뭐가 한 줄이 생겼어. 그럼 일단은 이 부동산을 살 사람이나 아니면 여기에 임차 들어갈 사람한테 아직 입금하지 마시라, 잠깐 보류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인수하기로 했다든지 중도금 받고 이걸 처리하기로 했다든지 뭔가 합의가 됐다면은 그런 부분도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던가 재미있는 내용은 아닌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거래대금의 타 계좌 입금으로 인한 사고. 거래대금의 타 계좌, 거래대금의 타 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거래대금의 타 계좌 입금으로 인한 사고.